그 조경석 회장님하고 우리 그린테니스 회원님들 한 분 한 분이 대한민국 국회보다 훨씬 낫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 이 준비라든가 오늘 한 분 한 분의 면면, 또 저 리스펙, 존중 이렇게 해놓으신 거 보니까 우리 그린테니스 클럽이 왜 일 등 클럽인지 알겠습니다. 아, 조 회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저는 십육 대, 십팔 대 국회의원을 지냈고요. 아, 이 옆에 동양성지 아파트에 살고 있습니다. 내년, 아, 올 사월에 이십 대 국회의원 선거가 있는데 십육 대, 십팔 대 했으니까 이십 대도 제가 들어갈 수 있겠죠?
네.
도와주시겠죠?
네.
네, 제, 제가 정말 잘 해보겠습니다. 우리 심상호 시의원님께서 이 조명탑도 해주셨지만은 이 주변 정리라든가 이런 심부름을 참 잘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처음에 우리 심 의원님을 정치권에 모시고 왔는데 제가 한 일 중에서 정말 잘한 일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열심히 하고 제대로 해서 이 성숙한 공정사회를 이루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